아직도 손끝에서 흙의 감촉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야, 네 작품 진짜 부셨어. 따봉.
<laughs> 야, 형들. 근데 저는 제 작품을 실제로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만약에 세상에 제 작품이 존재했다면 아마 어마어마한 가치가 되었을 텐데.
뭔 소리야? 야, 이 똥손이야.
뭐 똥손? 뭐래요, 똥 빼놔가지고.
넌 얼굴이 똥이야.
야, 이 똥 빼라 빼라 그 똥.
아우! 아, 싸우지들 마요!
똥 빼라고 하잖아.
아, 맞잖아요. 아니, 우리가 이제 손을 다 풀어봤으니까 진짜 흙을 만져보러 가는 거 어때요?
야, 얘들아. 형이 오늘 진짜 좋은 흙이 들어왔다는 것을 입수를 했거든? 거기 한번 가볼래? 네. 좋아, 그럼 영혼을 빚으러 가자!
브이알의 여운을 이어갈 이곳은 꾹꾹 흙 반죽에서부터 전문가의 보스가 느껴지는 바로바로 도예가 선생님의 발 반죽 기술입니다.
자, 가운데에서부터 밟아서 조금씩 조금씩.
음, 펼쳐나가네요.
예. 그래서 외곽으로
발 전체가 아닌 발의 날을 이용해 꾹꾹 눌러가며 반죽을 펴는 것이 노하우. 이 과정을 거쳐야 흙 반죽에 골고루 수분을 전달할 수 있다는데요. 단 지나치게 오래 밟으면 수분이 날아가 오히려 뻑뻑해질 수 있겠죠. 적당한 반죽 시간은 오직 선생님의 발 감각에 달려 있습니다. 잘 펼쳐진 반죽은 다시 곱게 접어서 어디로? 그렇죠. 신호등 발 아래로. 자, 세 사람 힘 좀 써보자고요.
옆에서 이제 봐주니까 한 분씩 해보세요.
배운 대로 발의 날을 이용해 덩어리를 펴면서 꾹꾹 온 신경과 정성을 발에 집중하는 시간인데요. 저 선생님이 보시기에 세 사람의 흙 밟기 실력은 어떤가요?
느낌이 친구는 되게 잘하고 계신데 <laughs> 물음이 친구는
대충 대충 하죠. 네.
지금 약간 어설퍼요. <laughs>
무름씨, 똥손에 이어 똥발인가요? 심기일전하고 다시 한번 흙 위로 올라서는 세 사람.
이렇게 얼마 정도 반복을 해야 되나요?
한 서너 번 정도 하면 돼요.
서너 번. 어. 숙연해지네요. 점점 말을 잃어가고.
어, 내 남자가 빙빙 돌며 흙을 밟는 모습이라니. 참 보기 드문 광경이죠. 밟고 또 밟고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를 정도로 열심히 흙을 밟는 무름씨. 좀만 더 힘을 내요, 미스터 물!
이렇게 흙을 접고 밟고 접고 밟고를 반복한 끝에 드디어 종료! 하지만 도자기 만들기 본 게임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벌써 지치면 아니 돼요.
그럼 이제 이걸로 도자기를 빚으면 되나요?
아, 그럼요. 그래서 이 다음에 흙을 밟고 나서 지금 할 것은 이제 흙 반죽을 할 겁니다. 흙 반죽하는 거는 꼬막 밀기라고 하는데요. 어, 발로 밟, 밟아서 이제 한 것들은 이제 흙에 그 수분율을 맞춰주고 덩어리진 것들을 풀어주는 작업이었다면은 이제 흙 반죽을 하는 것들은 이제 짜잘하게 들어가 있는 그 기포들을 빼주는 작업이에요.
그럼 기포 한번 빼볼까요?
적극적인 모습 아주 좋아요. 일단은 선생님의 동작에 주목해보자고요.
도예가는 이 흙이 쌀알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짜투리 흙을 이렇게 끌개로 이렇게 해서 어, 다 정리, 조금이라도 아껴 쓰는 그런 작업입니다.
예. 아. 저도 제가 쌀을 굉장히 아끼거든요. 밥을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먹거든요. 아, 도예가님께 또 그런 또 하나 배워갑니다. 예.
자, 흙의 소중함도 알았겠다. 그럼 싹싹 긁어모은 흙으로 꼬막 밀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예.
근데 소리만 들어도 뿌슉뿌슉 소리가 나.
이 사이로 다 기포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바로 이 모습이 마치 꼬막을 닮았다고 해서 꼬막 밀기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어, 역시 프로페셔널. 숙련자의 손길로 기포 싹 빠진 반죽이 완성됐고요. 자, 세 사람도 꼬막 밀기 실시! 보기와는 달리 꼬막의 모양을 유지하며 반죽하는 것이 쉬운 기술은 아닌 듯한데요.
와, 이거 되게 어렵다.
좋아. 공기를 넣으면 안 된다. 오, 느낌이 좋아. 오, 좋아. 지금 랠리 달리고 있어. 좋아. 야, 도예가님.
예.
이거 지금 이제 이 친구 고기가 싹 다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숨을 못 쉬어하거든요.
아,
이쯤이면 끝난 거 아닌가요?
지금부터 오백 번 더 해보세요.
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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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이요?
오백, 오 곱하기 오, 오.
오백. 오 곱하기 오.
오천 번 아닌 게 어, 어디예요? <laughs> 그러게 도자기가 괜히 영혼으로 빚는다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니었군요.
아, 도자기 만들자고 한 사람 나와.
아, 여기 데리고 온 사람 나와.
아, 대본 쓴 사람 나와.
아,
아, 아.
아.
세 사람 음, 영혼을 탈탈 털리고 싶은 건 아니죠.
도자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이 명장면. 믿거나 말거나 오백 번의 꼬막 밀기를 마친 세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건 바로 물레 성형입니다. 브이알에서 살짝 맛보았던 그 손맛. 과연 가상체험에서처럼 물레 성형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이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흙을 반죽해서 이 올려놓고 이제 물레 성형을 할 겁니다.
성형이요?
물레 성형이요.
어, 이 친구도 코성형 했거든요.
예?
아, 호성형.
예, 예, 의료 목적으로, 그 의료 목적으로 했습니다.
저도 성형 안 했는데 성형했다고 맨날 오해받거든요.
에헤이, 거참. 난데없이 성형 고백이라니. 얼굴 성형 말고 물레 성형 합시다.
아, 아, 이거 영화에서 봤습니다, 선생님, 이거. Oh my
이걸 아세요?
사랑과 영혼 아니겠습니까? 어, 제이미, 나를 만져줘요.
어우, 톡톡씨, 그 입 좀 다물어줘요. 아휴, 우리 선생님 참 친절도 하시죠. 이런 오도방정 세 사람에게 고귀한 도예를 가르치시다니. 그래도 선생님 나쁜 친구들은 아니랍니다.
우와, 우와.
자, 다시 정신을 집중하고 도자기 빚기의 백미 물레 성형을 시작해보죠. 물레는 매끈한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장치인데요. 속이 빈 점토 덩어리가 대칭을 이루는 도자기가 될 수 있는 건 바로 물레의 회전 운동에 의한 원심력 때문입니다. 축을 중심으로 빙글빙글 돌아가는 반죽에 힘과 스킬을 더하면 원하는 형태를 만들 수 있죠. 단, 대칭이 틀어지면 도자기의 두께도 달라지고 중심이 흔들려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과정에서 흙을 다루는 기술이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도자기를 만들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모양을 만들어 가나요? 밑에서부터 위로 모양을 만들어 가나요?
그거는 뭘 만들지에 따라서 틀립니다. 항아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조금씩 벌려나가면 되고, 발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벌려나가요. 접시도 마찬가지.
한낱 덩어리였던 반죽이 선생님의 유려한 손끝에서 점차 도자기의 형태를 갖춰가는데요.
손길이 닿는 곳마다 부드러운 곡선이 펼쳐지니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군요. 그런데 도예가라면 튼튼한 팔과 체력은 필수사항이겠어요. 자, 이렇게 도자기의 형태가 완성되었다면 밑부분에 허들의 흙을 잘라낸 후 바닥면을 깎고 다듬는 정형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릇을 사용하다 보면 그릇의 밑부분이 식탁이나 선반에 흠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바닥과 닿는 면적을 줄이고 또 긁히는 소리가 나지 않도록 그릇에 굽을 만드는 건데요. 도자기가 적당히 건조되면 물레에 뒤집어 놓고 칼로 깎아내는 거죠.
여러분들 더 뭐 만드실지 다 생각하셨죠?
그럼요. 저는 제가 밥을 많이 먹거든요.
아,
밥그릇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비빔밥 그릇 큰 거 하나.
역시 곱빼기 아니겠습니까?
음, 곱빼기.
형 밥그릇?
<laughs> 예.
그럼 나는 국그릇 만들래.
국그릇.
밥, 밥하고 국을 먹으면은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그
저는 물컵.
컵.
네, 물컵.
아, 아,
그 최초로 한국 그 보온이 되는 도자기 물컵.
예, 생각들 잘하셨네요. 이제부터 면기, 국그릇, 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Yes! 도전! 도전! 도전!
오기롭게 스타트 하긴 했는데 아이고, 출발부터 엉망진창입니다. 선생님의 우아한 손놀림을 기대한 건 아니지만 아, 이래서 원 이게 비빔밥은커녕 공기라도 담을 수 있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두야, 아우, 어우, 나는 이제 안 볼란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엉, 도자기만큼 마음도 고우신 선생님. 아, 그런데 왠지 도예가 선생님의 극한 체험편이 된 듯. 아, 뭐 어쨌거나 우여곡절 끝에 세 사람의 물컵과 국그릇과 비빔밥 그릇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몸을 바짝 말린 도자기는 고온에서 초벌구이한 후 유약을 발라 다시 불가마 찜질을 거쳐야 도자기로 완성되는데요. 유약이란 장석, 주석, 석회석 등 여러 가지 재료를 배합한 일종의 광택제로서 도자기에 액체나 기체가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고 보다 단단하게 하는 것은 물론 표면을 매끄럽게 하는 역할을 하죠. 유약을 입힌 도자기는 초벌구이의 가마보다 더 뜨거운 온도에서 재벌구이를 합니다. 무려 천이백 도씨를 웃도는 가마 속에서 열 시간을 버텨야 하죠.
장장 이에서 삼 주에 걸쳐 비로소 고고한 자태를 드러내는 도자기 한 점. 흙과 불이라는 자연, 도예가의 정성, 그리고 기다림으로 완성되는 감동의 작품입니다.
어, 얘들아, 이렇게 흙에 불과했던 것이 예쁜 도자기로 변했어. 선생님, 도자기는 과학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도자기는 과학입니다.